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인재나입니다. 여러분들 사진 좋아하시나요? 사진 찍는 거, 사진 찍히는 거 말고 그냥 사진이라는 그 예술, 사진이라는 그 장르, 워낙 좋아하고 말고 할 게 없는 그런 시대인 것 같기도 해요. 인스타 시대 아니겠습니까? 어떤 감정을 느끼기도 전에 이미 마치 공기처럼 우리 주변에, 아예 우리 삶 속에 와, 아예 그냥 딱 있는 게 바로 그냥 사진이다 보니까 사진이라는 걸 딱 특정해가지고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긴 것 같기도 하네요. 그래도 똑같은 사진인데 어떤 분들이 사진 찍은 거 보면 정말 잘 찍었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 제가 최근에 그 다이앤 아버스라는 사진작가, 1970년대 사진작가의 사진을 조금 보게 됐어요. 이제 지금 여기 있는 이 작품이 가장 유명한 작품이죠. 이 다이앤 아버스의. 이게 아마 경매가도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팔렸다 뭐 그런 뉴스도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쌍둥이 소녀가 있는데 거의 외모가 흡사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보면은 두 이 소녀의 표정이 달라요. 근데 이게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한 친구는 굉장히 좀 밝아 보이고 한 친구는 좀 어두워 보인단 말이야. 분명히 각자의 그 성격을 갖다가 딱 보여준다라기보다는 어떻게 찍다 보니까 이렇게 찍히지 않았을까 <laughs> 싶은데 좀 약간 좀 묘하잖아요. 그죠? 다이앤 아버스의 다른 사진들도 한번 볼까요? 수류탄 장난감을 들고 있는 어떤 소년인데 조금 좀 다르죠? 이런 걸 뭐라 그러죠? 그 성, 다른 반대쪽 성의 어떤 의복이나 화장을 한 사람. 또 쌍둥이네요. 아하. 이거야? 실제 생활에서 이런 분 만나기 힘든데. 연인인 것 같은데 자세가. <laughs> 뭐죠? <laughs> 신발 보세요. 뭐죠?
사진을 이렇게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사진에 관한 글들이 있어요. 그죠? 제가 이제 수잔 손택이라는 그 작가의 글을 많이 읽지는 못했는데 다이안 아버스의 그 사진 세계에 대해서 이렇게 쓴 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사진에 관하여라는 On Photography라는 책의 그 한 편이 있어가지고 이참에 다이안 아버스의 사진도 보고 이 글도 열심히 읽었던 것 같습니다. 글을 열심히 읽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글을 너무 정치하게 썼고 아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집니다. 이 다이안 아버스의 그 사진 세계에 대해서. 그래서 열심히 막 읽을 수밖에 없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이 다이안 아버스의 사진도 보면서 같이 한번 이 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대목들. 아, 수잔 손택이란 작가가 굉장히 글을 잘 쓰는구나 라는 거를 이런 사진들에서 이런 걸 잡아내는구나 걸 느끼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몇몇 인상 깊었던 대목. 그러니까 다이안 아버스에 대한 시간이기도 하고 수잔 손택에 대한 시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 아버스의 사진들의 힘, 이것은 어디서 나온다? The contrast between A and B겠죠. A와 B 사이의 간극, 대조, 부닥침, 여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Their lacerating subject matter. 소재들 보세요. 좀 정신적으로 약간 좀 불편하거나, 그죠? 몸에 어떤 기형하거나 사회에서 되게 소외되거나 다른 어떤 굉장히 하위 문화 서브컬처에 있는 사람들, 그죠? 소수자들. lacerating한 소재와 근데 가만히 보면 이 사진들이 전부 다 calm, 되게 평온하고 되게 matter of fact, 당연하다는 듯이 attentiveness, 집중하고 있어요. This quality of attention, 이렇게 집중하고 있다는 거 있잖아요.
사진작가가 기울이는 어떤 관심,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피사체, 여기 계신 분들이 자기가 사진을 찍히고 있다라는 그것에 대해 기울이는 그 주의, 관심, 이것이 어떤 일종의 도덕극을 만들어낸다. 이 아버스의 되게 직접적이고 되게 깊이 숙고하는, 사색하는 어떤 portrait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보면은 야, 우리 세계에 저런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 라고 몰래 가서 이렇게 염탐하듯이 찍은 사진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Freaks, freak, 괴물, 괴짜, 별종, 이상한 사람들. Pariah, pariah라는 거는 약간 사회에서 약간 내쫓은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염탐하고 훔쳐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탁 포착해내는 것이 아니라 이 다이안 아버스는 그들을 알게 되었고 그들을 안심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 사진작가를 위해서 자세를 잡았겠죠. Calmly 그리고 아주 stiffer 이렇게 딱 다들 이렇게 딱 서가지고, 그죠? 마치 옛 빅토리아 시대의 그런 어떤 스튜디오에서 그림을 그렸던 portrait 초상화처럼 줄리아 마가렛 캐머런의 그 그림처럼 이 아버스의 사진들의 굉장히 미스테리한 점이 좀 미스테리한데 이것의 large part는 바로 어디에 놓여 있다? 바로 그 사진들이 뭔가 말하고 암시하는 것, 뭐에 대해서? 그녀의 그 피사체들이 어떻게 느꼈을까? 어떤 기분이었을까? 네, 사진 찍으세요 라고 딱 동의를 한 이후에 어떤 기분이었을까? 그거에 대해 생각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과연 이 여기 등장하는 인물들은 이런 사진에서처럼 자기가 이게 보일 거 아니에요. 이것에 볼까? 자기가 스스로 이런 식으로 볼까라는 거예요. 라고 우리 사진을 보는 사람은 궁금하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들은 과연 알까? 굉장히 그로테스크한데 자신들이 되게 그로테스크하다라는 것을 알까? 근데 아마 그들은 이 사진은 굉장히 mysterious하고 되게 그로테스크한데 아마 그들은 좀 모르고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거죠. 그죠? 사진에 대해서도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구나. 그죠?
따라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 아버스의 사진들에 있어서 굉장히 불편하게 만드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바로 이 소재, 피사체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오히려 이 사진들이 무엇에 대해서 얘기해준다? 이런 걸 찍고 있는 사진 작가 아버스에 대해서 말해준다는 얘기야. 이 사진가의 consciousness에 대한 누적되는 이런 사진들을 계속 보다 보면서 이 다이안 아버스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사람이지 않을까? 예, 인상이라는 거죠. 어떤 느낌이냐면 what is presented, 우리에게 이렇게 딱 제시가 되는 것은 정확히 굉장히 사적이고 은밀한 이 다이안 아버스만이 가지고 있는 비전이라는 겁니다. Something voluntary. 아버스는요, 시인이 아니었대요. 자기의 창자, 자기의 속을 막 파고 들어가서 자기 자신의 어떤 아픔에 대해서 얘기하는, relate하는 그런 시인이 아니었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 다이안 아버스는 어떤 사람이었겠어요? 바로 사진 작가였는데, 그러니까 시인, 노래하는 시인, 그게 아니라 핫도그 먹고 있네요? 핫도그 먹고 있어요? 수잔 손택이다. 수잔 손택하고 아들인데. 뭐야? 뭐야? 세상 속으로 뛰어 들어가는 거예요. 세상 바깥으로. 그래서 되게 고통스러운 이미지를 갖다가 collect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고통을 느낀 게 아니라 추구한 거예요. 뭔가 이 고통에 대해서, 아, 이건 뭐지? 뭔가 이렇게 확실하지 않은 이유, 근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설명이 있을 거 아니야. 이런 걸 왜, 이런 아픔을 왜 다루고 있는 걸까? 빌헬름 라이라는 그 20세기 초에 그 정신분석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에 따르면 그 왜 가학에서 성애를 느끼는 sadist의 반대말이 masochist 아니야. 피학에서 성애를 느끼는 얘네들이 되게 pain을 되게 좋아하는데 왜 이게 고통을 받는 걸 좋아한다? Does not spring from a love of pain. 그 고통 자체를 사랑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그 고통을 통해서 강한 감각작용. 아, <laughs> 이것을 procure 얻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 때문에 pain을 갖다가 아, 별 이상한 애들 많네요. 그죠? Emotional analgesia, sensory analgesia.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되게 감각이 없는 거예요. 뭐 못 느끼는 거예요. 이런 감정적으로나 감각적으로나 이런 analgesia를 핸디캡으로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단지 pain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전혀 어떤 것을 갖다가 느끼지 못하는 것보다는 아예 못 어떤 걸 느끼지 못하느니 차라리 pain을 택한다는 얘기예요. But there is another explanation. 하지만 또 하나의 설명이 있을 수 있대요. 왜 사람들이 pain을 추구하는지. 지금 이 다이안 아버스의 그 무의식적인 어떤 소망을 이런 사진을 왜 찍고 있는 건가를 갖다가 정신분석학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라이의 어떤 관점하고는 정반대일 것 같은데, 근데 어쩌면 이게 다이앤 아버스한테 좀 맞아 돌아갈 것 같은데, 바로 고통을 추구하는데 더 많은 고통을 느끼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적게 느끼기 위해서 더 찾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아픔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덜 아프려고 좀 둔감해지기 위해서 이런 사진을 찍는다? 이런 설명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예요. 근데 결국 이 다이안 아버스는 자살을 하고 말죠. 자, 계속 가볼게요. 아버스의 사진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부정할 수 없이 확실컨대 되게 고역이에요. Ordeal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면 여러분, 한때 이런 어떤 좀 뭘 엽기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되게 뭐랄까 보고 감상하는 것이 되게 좀 뭐랄까 되게 high art인 것처럼 여겨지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죠?
이것은 이런 사진들은 되게 전형적이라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sophisticated, 현학적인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 이 글을 쓰고 있던 시점에 그랬나 봐요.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는 그런 종류의 예술을 딱 대표하는 그런 예술이라는 거죠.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좀 멋있어 보이려고 막 일부러 막 아프고 끔찍하고 이런 거 막 찍는 거 있잖아요. 그죠? 어떤 무딤, 단단함, 강함에 대한 자발적인 내 스스로, 그죠? 하는 그런 어떤 테스트로서의 예술. 그녀의 어떤 사진들은 어떤 기회를 갖다 제공한다는 거예요. 야, 인생의 어떤 끔찍함이 squeamishness, 뭐랄까, 움찔? 움찔 없이 마주될 수 있어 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야, 나 저거 보면서 징그러워, 막 끔찍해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나 그냥 저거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 이런 기회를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아버스 역시도 언젠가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래, 나 저거 받아들일 수 있어. 그러니까 어때요? 이 사진을 보는 사람도 똑같은 선언을 하도록 이게 유도받는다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이거 받아들일 수 있죠? 아버스의 이 작품은 이런 자본주의 국가들 별스런 이런 것도 예술이야라는 이제 얘기를 먹기 딱 좋은 거죠. High art의 아주 선두적인 어떤 경향의 좋은 사례래요. 다시 말해서 도덕적이고 sensory한 아 불편해 queasiness를 갖다가 억압하거나 최소한 줄이는 것. 이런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요즘엔 또 안 그런 것 같아. 요즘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죠? 이것도 유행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무겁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 이런 사진들 보면. Much of modern art, 현대 미술의 다수, 현대 예술의 다수가 뭐에 좀 몰두하고 있냐면 끔찍한 거, 기괴한 거, 흉한 거, 이것의 문턱을 갖다가 낮추는 것에 맞춰지고 있다. 이것도 옛날이나 그렇지. 뭐 아방가르드, 요즘에 아방가르드 뭐 이런 거 추구한 사람 있나? 충격적인 거 있잖아요. 막 관객 모드 이런 거 있나? 편하고 맛있고 부드럽고 그냥 먹기 좋고 이런 것만 추구하지 않나 요즘은? 우리들을 익숙하게 만드는 거예요.
전에는 우리가 아, 보기에 힘들었어. 듣기가 참 버거웠어. 하는 것을 익숙하게 만들어. 무로써 예술은 우리의 어떤 도덕을 갖다가 바꾼다는 거예요. 무엇이 참을 수 없고 무엇이 참을 수 있는 것인지 그 애매모호한 경계를 갖다가 긋는 어떤 심리적인 어떤 관습, 공공의 어떤 그 sanction, 윤리의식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건 되고 저건 안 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바꾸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예술들이. 근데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예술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도덕에 도전장을 내민다는 점에 대해서는, 우리의 취향에 도전장을 내민다는 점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있는 대목이죠. 하지만 바로 이 뒷부분은 이런 예술이 가지고 있는 한계, 약점, 단점, 스스로 빠질 수 있는 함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보세요. The gradual suppression of queasiness. 이런 불편함, 요즘 약간 뭔가 좀 불편해 라는 이걸 갖다가 점진적으로 좀 억압하는 거 아니야? 누르는 거 아니야? 이런 것이 확실히 우리를 어디에 가깝게 옮긴다? 조금 되게 공식적인 어떤 진실 쪽으로 옮겨요. 그게 뭐냐? 보세요. 자, 보세요. 이 터부라는 거 있죠. 금기시되는 거. 아까 왜 보면은 왜 성을 그 의복을 바꿔서 입잖아요. 그 다음에 뭐 되게 정신병원에나 있을 법한 사람들, 사회에 나오면 안 되는 사람들, 저쪽 보기 흉한 사람들, 저쪽에만 있어야 되는데 나와서 막 자유롭게 돌아다니잖아요. 이 소위 말하는 터부 있잖아요. 이 터부라는 것이 예술과 사람들의 도덕에 의해서 구축이 된 이런 터부들이 굉장히 arbitrary, 임의적이라는 거죠. 절대적인 게 어딨어. 이거 사람들이 결국 만든 거 아니야? 이렇다라는 어떤 이것 쪽으로 우리를 가게 만든다는 거죠. 이런 사진들이 가지고 있는 게. 근데 보세요. 근데 보세요. 근데 이런 rising한 grotesqueness in image, 이미지 속에서 이렇게 막 grotesqueness가 올라가고 있는 걸 우리가 stomach, 소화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 그죠? 이것에는 대가가 있다라는 거야. 결국에는 그것이 어떤 해방으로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해방, 나의 어떤 스스로가 해방되는 게 아니라 이 나에서 마이너스 뺄셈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역효과나 아니면 해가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정작 이런 사진을 찍는 사람 그리고 이런 사진을 즐기는 사람에게 있어서. 보세요. A pseudo familiarity with horrible, with horrible. 이 끔찍한 것에 대해서 나 이런 거 나 보는 사람이야. 나 이런 거 아무렇지도 않아. 되게 친숙한 척 하지만 이게 정말 진실된 친숙함이 아닌 거죠. 거짓 친숙함이죠. 이것이 오히려 소외를 갖다가 강화시킨다. 그러니까 이것도 예술 작품이니까 사진이니까 우리가 봐주는 거지 실제로 만나면 즐거워하지 않을까요? Making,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즘에 뭐 드라마 있죠. 우영우 있잖아요. 우영우 같은 경우에 뭐 자폐증을 갖다가 되게 좀 예쁘게 그렸잖아요. 근데 실제로 실생활에서 자폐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만나면 우리가 우영우 볼 때와 같은 어떤 흐뭇한 미소를 지으면서 그 사람들을 마주하진 않을 거 아니야. 사람으로 하여금 이 실생활에서 react 하는 거 할 수 있는 능력을 덜 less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사람들의 감정. 그러니까 보세요. 동네에 보면은 뭐 무슨 예를 들면 야동이 있다 칩시다. Pornographic film에 처음으로 노출됐을 때 사람의 감정에게 일어나는 것. 아니면 오늘 밤 텔레비전 뉴스에서 막 어느 이스라엘군이 팔레스타인 아이들을 막 폭탄 폭격해가지고 막 죽였어요. 이런 어떤 방송이 막 나와. 일어나는 것. 어때요? 처음에는 좀 의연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사람이 되게 둔감해지기도 하고 저런 것들을 되게 당연하게 생각하기도 되고 그거에 대해서 진정으로 공감하고 뭐 진정으로 신경을 쓰고 관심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관계를 맺는 거지, 이제. 뭐 또 뭐 어떤 뭐 야동 이런 존재가 있구나. 뭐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든지. 아니면 또 그런 저런 뉴스네. 뭐 하고 뭐 그냥 넘긴다든지. 이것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야. 우리가 처음으로 아버스의 사진들을 처음 보았을 때 일어나는 것과.
아, 예술 평론가들도 극한 직업이네. 자기가 얘기하고자 하는 바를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옮길 수 있을까? 얼마나 고심을 하면서 쓰고 있겠어요. 그리고 이 글을 갖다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능력이 부족하니까 좀 되게 이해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수잔 손택의 생각을 다 생각하면서 다 공감하면서 이해하면서 이런 걸 읽는 것도 아닐 테고, 그죠? 아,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